이또도한 마리 있다. 맡아가지고 그거 잘해야 돼. 난이 자리 해가지고 그래. 너자리만뭐 아 걸리잖아 이렇게 하면 얘네 아 무청각 아 협동 협동자. 무이장야 여기서 보니까 또 사진 찍고 일는 모습 우리 화야 그래도 이렇게 남아 있어 진짜, 까먹었어음 아, 음. 진짜... 아, 음. 음. 천장이 너무. 아니, 어디 와어요 이게 뭐라고? 아니, 초록이 너무 크이 들어가라. 이름이 폴리라했는데 아니, 네가이게어가니 아니, 이 아니, 왜안 아니, 왜 아니, 왜안 돼? 아니, 왜안 돼? 아는 아니, 왜안 돼? 아 아니, 왜안 돼? 는 아니, 와 이상해. 모르겠어랬던거 아, 같고. 아, 이런 데 붙여야겠네. 어울리잖아. 여기도 울. 그런 게 어울린다. 아, 네. 하트 이쁘게 예. 됐다. 모양도 네. 틀려. 언니는 그릴 수 없는지 아야좀 아, 커야 되는데 너무 작아. 같은데? 아니. 소영아 너도 먹다 봐 봐. 있나? 응. 어, 뭐 있나 보네요. 코뱅. 어, 차라리 무서운 게나 <laughs> 인물이. 인물이 없어. 겁다 언니, 나, 내 부엉이는, 어, 그 와중에 니목욕 잘하냐? 목욕을 했어. 거품 목욕. <laughs> 거품 목욕 <그랬어>. 거품 목욕을 했어. <laughs>